소외계층을 위해 나눔을 실천하는 봉사자들의 이야기를 소개하는 순서입니다. 20년 가까이 나무 지팡이를 만들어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에게 나눠주는 봉사자를 김진형 기자가 만났습니다.
나무 껍질을 벗기고 다듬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손잡이 부분은 잡기 편하도록 꼼꼼하게 사포질을 합니다. 자연스러운 무늬를 내는 과정까지 지팡이가 완성되려면 수십 번의 손이 갑니다.
지팽이라는 게 잡을 자리가 있어야 편해요, 노인들이. 이렇게 여기다 힘을 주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지팽이감 구하는 것이 제일 신경을 씁니다.
설재천 씨가 손수 만든 지팡이는 가볍고 단단해 노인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아주 모형 있고 촉감 좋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좋은 작품 지팡이로.
공무원이었던 설 씨가 퇴직한 뒤에 다른 사람을 위해 보람된 일이 무엇일까 고민하다 사랑의 지팡이 나눔을 시작했습니다. 지팡이에 알맞는 나무를 구하기 위해 험한 산을 누비다 보면 다치는 일도 많지만 16년째 이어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만든 지팡이가 무려 4천여 개가 넘습니다. 설 씨는 지팡이 나눔을 실천하다 보니 오히려 건강을 지킬 수 있게 됐다며 겸손을 잊지 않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사람한테 줘야겠다 해가지고 앞으로 제 집을 개방을 해서 필요한 사람은 약재나 한약재나 이런 지팽이, 지압봉 이런 걸 수시로 이렇게 갖다 사용할 수 있도록.
건강이 허락할 때까지 만들겠다는 설재천 씨의 사랑의 지팡이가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JTV 뉴스 김진형입니다.